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기본적으로 빨강하고 흰색하고 섞으면은 그 핑크빛이 나옵니다. 그래가지고 그것을 감안해 가지고 제가 했는데 이 리본이 기본적으로 노란색이 있었기 때문에 그 제가 원하던 색상이 안 나옵니다. 그러니까 참 방송에서 기대 수명이 뭐 80살이라도 80살까지 사시는 분은 전부는 아니죠. 그렇듯이 기대한 거와는 다른 색상이 나타났습니다. 여러 곳을 돌아다녀 봐도 그 제가 원하는 색상의 리본을 구하기 힘듭니다. 그것도 유행인지 뭔지 몰라도 최근 여기저기 돌아다녀 봐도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 물감을 사가지고 염색을 하는 게 어떤가 생각해가지고 염색을 하게 됐는데 그 핑크빛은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참 그 마음먹은 대로 안 돼가지고 좀 안타까운데, 일단은 저는 제가 한 말은 책임지려고 노력을 합니다. 뭐 그래도 인간이기 때문에 뭐 안 되는 경우도 있지만은 일단 자기가 한 말에 대한 책임은 어느 정도 져야 신뢰가 쌓이지 않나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. 지금도 많은 논란이 있죠. 뭐 이런저런 주장이 나올 수가 있는데 그것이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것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또 바라보는 시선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 가지 뭐 많은 주장을 할 수가 있죠. 근데 그것이 냉정하게 바라봤을 때 사실일 가능성이 있냐 없냐, 그것도 중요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사람마다 그 바라보는 생각이 다릅니다. 그 다름을 인정하고 또 현장에서 이런저런 많은 다툼이 있죠. 부딪힘도 있고 반대되는 의견도 나올 수가 있고, 그것을 원만하게 잘 해결해 나가는 것이 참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 여러 가지 많은 아쉬움 속에서 그 옛날 신작로에 삐걱거리면서 가던 소달구지 생각이 많이 나네요, 요즘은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지치지 마시고 건강 잘 챙기면서 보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모두 진실이 밝혀지는 그날까지 화이팅입니다. 여기서 마칩니다.